ISO 국제심사원 자격을 얻는 것은 현대 비즈니스 환경에서 매우 중요한 일이에요. 이 자격은 기업이 국제 표준을 준수하고 품질 관리 체계를 갖추었음을 증명하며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먼저 준비 방법 중 첫 번째는 아이에스오의 요구사항을 철저히 숙지하는 것입니다. 아이에스오의 다양한 표준 및 관련 절차를 이해하고 숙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또한 심사 과정에 대한 이해도 함께 필요합니다. 둘째, 자기 평가를 통해 현 상황을 파악하세요. 현재 기업이나 조직이 어떤 수준에 있는지 자세히 파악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여 개선할 부분을 명확히 알 수 있어요. 셋째, 내부 강화를 위해 훈련과 교육을 실시하세요. 조직 내부의 인력들이 ISO 국제심사원 자격에 대해 충분히 이해하고 준비할 수 있도록 교육과 훈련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외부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ISO 심사에 익숙한 전문가나 컨설턴트의 도움을 받아 진단과 피드백을 받는 것이 유익합니다. 외부의 시선을 받아들이며 전문가들로부터 조언을 받아보세요. 다섯째, 시뮬레이션을 통해 연습해보세요. ISO 국제심사원 자격 시험에 대비하여 시뮬레이션을 통해 연습해보는 것이 좋아요. 실전을 경험하고 부딪혀보며 준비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약하자면 ISO 국제심사원 자격을 준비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아이에스오의 요구사항을 이해하고 숙지하는 것이에요. 또한 자기평가, 내부 훈련, 외부 전문가의 지원, 그리고 시뮬레이션을 통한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단계들을 거쳐 신중하게 준비를 하면 성공적으로 ISO 국제심사원 자격을 획득할 수 있을 거예요.